쭈나, 여기 왜 살이 더 찐 거야? 볼록볼록 튀어나왔어, 살이. 쭈나, 구경해.
이거는 쬐만한 것끼리 해놓고 호박 이쪽에 또 있어 보면 다 며칠 주고 다 여기도 쌓아놓고 여기도 잔뜩 있다.
왜 이렇게 많아?
야. 쬐만한 거.
언제 다 먹으려고 그래?
이건 누구 줄 거구나 이거는.
뭘 마셔?
던져나 봐봐. 싸지기나 해봐. 싸지기나 봐봐. 오.
생각보다 약한데? 더 땡겨야 되나?
생각보다 잘 나가는데?
한 이 정도 땡겨야 될 것 같은데?
봐봐. 상추, 상추. 왜 저러는 거야, 혼자? 쭈나, 배추.
야, 이리 와, 발.
응? 맛있어.
발 씻겨, 이리 와.
응. 응, 발 씻어.
이리 올라와. 열매만 열린 거 보여줄게.
응.
이것도 마야.
배추야?
배추 근데 병들었대.
응, 그런가 봐.
보여?
응.
주렁주렁 열려서 저 안에까지.
뭐야?
마.
뭔데?
토마토. 방울토마토. 맛있어.
달어. 쭈나, 엄마 생신이야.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. 생신 축하합니다. 뭐야, 왜 먹어? 왜 먹어? 왜?
고마워.
네.
왜 못 꺼 이걸?
그러게. 아이, 말 잘 듣네.
아유, 이뻐. 아, 이뻐. 쭈니 깎아줄게. 깎아줄까, 쭈나?
언니 먹으라고, 언니.
쭈니 먹고 싶어.
안 돼. 아들 케이크 먹어. 너 말고. 너 아니야.
엄마!
어. 그래서 엄마가 놀러 이제 장거리를 뛸 수 있으니까.
어, 그럼 오, 느낌 좋아.
끈을 풀면 안 되는구나.
안아줘? 좀만 더 걷자.
안 갈 거야? 안 하죠, 안 하죠, 안 하죠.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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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뛰어, 뛰어.
붙어 있어.
빵댕이를 실룩실룩. 가자, 가자.
귀여운가 봐.
무서워. <laughs> 표정 봐, 쟤.
다리 한쪽 들고 보는 거 맞아.
얘 탈출을 시도했었어.
아, 진짜?
비 밑에 땅 봐봐, 땅.
오. 진짜 땅 엄청 파놨네? 나오고 싶은가 봐.
가자.
<laughs> 근데 갑자기 빨리 가라.
우리가 속도가 빠르니까 따라오는 거야. 조금 빨리 걸어야 운동되니까 엄마.
쭈쭈. 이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. 눈이 감긴다.